민수기 일 장 오 절부터 십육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아멘. 성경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시는가? 크게는 이제 두 가지를 여러분들 마음에 두셔야만 합니다. 성경은 먼저 우리에게 거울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거울이라는 것이 우리를 비춰주는 것처럼 이 성경을 통해서 나를 비춰주시고 또 우리를 비춰주시고 우리의 사회와 교회, 가정, 또 우리 시대를 비춰주시는 거울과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성경에서 또 진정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의 큰 유익이에요. 또 다른 성경의 기능이라 하면은 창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창을 통해서 밖을 내다보는 것처럼 성경의 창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것이죠. 또 미래를 보는 것이에요. 또 다른 사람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이런 이 두 가지 큰 기능, 거울과 같은 기능, 창과 같은 기능을 통해서 비춰주시기도 하고 내다보게도 하시고, 그런 이런 두 가지 성경의 유익을 늘 생각하시면서 성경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리 민수기를 묵상하는 것도 이미 옛적의 시대지만은 그때를 통해서 오늘 우리를 비춰주시고 또 그 시대를 통해서 또 미래를 보여주시는 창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민수기라는 것이 백성의 숫자를 셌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의 인구조사가 있었다 그랬어요. 자, 이 민수기 구조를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전체 삼십육 장 중에서 두 번의 인구조사가 어디에서 이루어지는가? 일 장에서 먼저 첫 번째 인구조사가 이루어지고 또 이십육 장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전체 삼십육 장 끝을 놓고 볼 때 일 장과 이십육 장 전 그 앞부분인 이십오 장까지, 그리고 이십육 장 두 번째 인구조사가 이루어지는 곳으로부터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 이렇게 크게 구분을 지을 수가 있겠죠. 이제 그 중에서도 또 여기 이제 일 장부터 또 십 장 십 절까지는 그 인구조사를 통해서 또 앞으로, 앞으로도 남은 삼십팔 년의 광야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인구조사를 하는가? 여기 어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십 세 이상 된 남자들을 이제 숫자를 세는 거예요. 그는 광야라는 길을 가면서도 그 거쳐가야 하는 지역에 많은 위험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전쟁입니다. 이민족과의 싸움이 있어서 전쟁할 수 있는 숫자를 파악하려면은 그래서 지금 숫자를 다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의 인구조사한 숫자와 이 차의 인구조사한 숫자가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완전히 세대가 다른 것이죠. 이 일 차 인구조사는 출애굽한 일 세대들인데 광야 사십 년 길을 가면서 이들은 거의 다 죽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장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는 세 세대를 이제 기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첫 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나안에 못 들어가게 됐는가? 그것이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에요. 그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 원망과 불평, 불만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이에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경이 우리를 비춰주는 거울이라고 그러면 그 거울, 성경의 거울에 비춰진 인생의 두 가지 특징이 뭔가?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그러니까 늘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한 존재이지만 또 하나 알려주는 것은 하나님께 끊임없이 악행을 저지르는 거예요. 지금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약한 존재요, 악한 존재라는 거예요. 단어도 비슷하죠. 약함과 악함. 네? 우리 인생의 악함과 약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항상 이런 우리 인생의 약함과 악한 존재라는 사실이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읽은 이 말씀에 보면은 오 절부터 십육 절에 열두 지파의 이름이 쭉 나오죠. 근데 여기 열두 지파가 왜 어떻게 세워졌는가? 야곱의 열두 아들들을 지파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 야곱의 아들들 열두 명이 처음에 그, 어, 두 아내가 있었죠. 레아와 라헬. 그리고 각각 레아와 라헬에 딸린 몸종들을 통해서 낳은 아이들, 자녀들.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오늘 여기 기록된 각 지파들의 이름을 보면은 태어난 순서대로 되지 않았어요. 원래 태어난 순서로 보면은 여기 이제 장자는 이제 그대로 르우벤으로부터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납달리 뭐 이런 순으로 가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은 그 순서가요, 이제 오 절 보면은 르우벤 지파가 먼저 나오죠. 육 절 시므온, 그 다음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렇게 이어져요. 여기에 이 순서는 어떤 순서일까요? 하나님이 참 질서의 하나님이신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야곱의 첫 번째 아내인 레아를 통해서 낳은 아들의 순서를 먼저 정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십 절에 보면은 요셉의 자손 중에 아들 요셉의 자손 중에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그리고 십일 절에 베냐민 지파. 그 세 지파는 라헬을 통해서 낳은 후손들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단지파, 아셀지파, 갓지파, 납달리 지파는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들이에요. 그러니까 태어난 순서대로 정해진 아들들의 이름이 아니라 먼저 첫 번째 아내인 레아를 통한 아이들, 자녀들의 이름이 먼저 거기 르우벤으로부터 스불론까지 구 절이죠. 그리고 십 절 십일 절에는 라헬을 통해서 얻은 후손들, 그리고 나머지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첩을 통해서 얻은 아이들. 이렇게 질서를 이제 정해 놓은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여기서 오 절을 보시면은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이라. 이제 오늘 제목처럼 함께 설 사람들. 함께 선다는 것은 이미 앞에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이 앞장 세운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리고 열두 지파의 인구를 조사하려면은 그 각 지파의 대표들을 뽑아야 되잖아요. 그, 그 대표들의 이름들이 여기 지금 다 기록이 돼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그들은 각 대표, 그 각 지파 중에서도 뽑혀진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그들을 일컬어서 함께 설 사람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모세와 아론이 앞장선 지도자라면 이들을 도와주는 조력자, 예? 조력자로서 각 지파의 대표들인 것이에요. 이것은 오늘 우리가 주님의 교회에서도 또 어, 나름대로 각각의 직분을 맡겨주셨잖아요. 뭐 저는 저로서 이 공항교회의 어떤 대표로서의 제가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고, 또 우리 장로님들을 세워주셨고, 그 밑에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을 이렇게 세워주신 것은 각각의 분량에 맞게 서로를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협력하는 것입니다. 그래, 그게 물론 분량의 차이는 있을지라도 그 내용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섬김의 내용은 동일한 것이죠. 마치 그 어, 가나안 여인이 자기 자녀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고쳐달라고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왔노라. 그러면서 그 자녀들의 떡을 개들에게 줄 수 없느니라. 그때 이 여인이 한 말이, 옳습니다. 그러나 그 개가 그 부스러기라도 먹습니다. 그게 중요한 의미예요.
떡이라고 하는 이 완전한 떡 가운데 부스러기는 아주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그냥 떨어져서 아무것도 아닌 것이지만은 그 여인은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달라는 거예요. 그 여인이 지혜로운 건 뭐냐면 떡이라고 하는 큰 덩이에 떨어진 아무것도 아닌 그 부스러기도요, 내용물은 똑같은 거라고요. 분량의 차이일 뿐이지 내용물이 다른 게 아니라고요. 그럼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내용이 이 크거나 작거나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 비록 직분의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그 내용물이 다를 수 없는 거예요. 제가 목사라고 해서 제 내용물이 더 귀하고 집사님이라고 해서 그게 작다고 해서 그 내용물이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모든 내용은 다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설 사람이라는 것은 이렇게 조력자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시는다는 뜻인 것이죠. 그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는 다 조력자예요. 저도 주체가 아닌 거예요. 주님이 주체가 되시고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을 모으는 조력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의 의미와 그 내용을 알 때는 우리 모두가 깨달으면 함께 설, 서는 사람들이에요. 세워주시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거명하신 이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불러서 세워주신 자들. 그러니까 그 이름이 여기 각 열두 지파에 다 이름들이 나와요. 그러나 오 절에 보면 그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 이러하니 장자 지파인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랬죠. 여기 이름들에 보면 다게 엘자가 들어가요. 엘. 엘은 엘로힘, 하나님을 뜻하는 의미거든요. 또 보면은 또 아비, 아비라는 말이면 아니에요. 아비단, 이런 아비라는 것은 아버지라는 뜻이고, 또 아히에셀이라는 십이 절 보면은 아히에셀 할 때 아히라고 하는 건 형제를 뜻하는 거예요. 엘이라든지 아비, 아히라는 것이 하나님 또는 아버지 또는 형제, 그런 그들 속에서 주님 안에서의 특별한 관계를 의미하는 이름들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은 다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열두 지파의 대표들, 조력자들을 통해서 여기 함께 세워진 사람들이다, 함께 설 사람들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칭해 주셨고요. 그 십육 절 우리 읽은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그 열두 명 그 조력자들은 특별히 회중에서 부름받은 자요, 또 조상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여기 보면 부름받은 자, 지휘관, 우두머리. 그러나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크든지 작든지 간에 맡겨준 것의 지도자라는 거예요. 리더로서 리더십을 행하도록 우리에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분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직분을 폄하하면 안 돼요. 우리 마음대로 그를 아주 하찮게 여기면 안 됩니다. 자기가 자기를 어떻게 여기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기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내가 나를 귀히 여기는 것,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 안에서 나의 존재를 귀히 여기면 자기가 귀히 여, 귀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부터 자기를 하찮게 여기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 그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귀히 여기는 사람은 그 직분이 귀한 것이지만, 하찮게 여기면 그 사람은 그 직분은 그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거, 하찮은 거예요. 예? 저도 이 목회를 하는 데서 목사의 직분을 귀하게 여기면은 저는 이게 귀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 저 하찮게 여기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여러분이 집사 직분을 맡은 것도 그래요. 그거를 귀히 여기면 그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귀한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그걸 하찮게 여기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여기느냐가 그 사람 믿음입니다. 그게. 오늘 이 주신 직분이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 그래서 그를 일컬어서 부름받은 자요 지휘관 우두머리라는 그 맡겨주신 곳에서의 지도자로서의 지도력을 발휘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 광야를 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아주 상세하게 이렇게 질서를 세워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교회는요, 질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 가지고 행세하라는 게 아니고 섬김의 질서란 말이에요. 이런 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김의 질서지, 이걸 가지고 무슨 자기 행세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런 귀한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여기 오늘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내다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광야 가운데 일어났던 일들, 우리 광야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사모하면서 온전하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